해병대 2사단이 도시지역 전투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장병들은 부대의 특성에 맞는 전투기술을 발전시키면서 작전 수행 능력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박인배기자입니다.
도심 한복판 테러 신고가 접수된 상황. 해병대 장병들이 화생방 위협에 대응하고 테러 진압 작전을 펼칩니다. 해병대 2사단이 실시한 도시지역 전투 훈련 현장입니다. 훈련은 상륙작전 이후 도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상황에 대비해 부대별 전투 기술을 높이기 위한 겁니다. 화생방 대대는 정찰과 탐지, 제독 등 단계별 절차를 숙달하고 화생방 신속 대응팀 운용 능력을 키웠습니다. 군사경찰대는 작전 지역의 치안을 확보하는 검문 검색과 대테러 작전을 고도화하는 근접 전투 레펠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불확실한 전장 속에서 군사경찰 작전 수행 능력을 향상시켰으며 중대원들의 자신감을 배양하였습니다.
보병대대 또한 근접 전투 훈련을 통해 장병들의 개인 전투 기술을 발전시켰습니다. 적의 화생방 공격, 전투 부상자 발생 상황 등에 대응하는 작전 수행 능력을 높였습니다. 해병대 2사단은 이번 훈련을 도시지역 전투 태세를 강화하는 계기로 평가하면서 실전과 같은 훈련을 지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FN뉴스 박인배입니다.